하루 24시간 우리 심장은 10만 번을 뛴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심장을 진짜로 살려주는 건 단 40cm 남짓한 종아리 근육일지도 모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이민혜입니다. 오늘은 단 한 칸의 계단이 다리 붓기, 무릎 통증, 피로 회복까지 얼마나 큰 변화를 줄 수 있는지 과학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루 평균 9시간 이상을 앉아서 생활합니다. 저녁 무렵이면 다리가 무겁고 퉁퉁 붓고 심지어 쥐까지 나죠. 도대체 왜 이런 걸까요? 사람들은 대부분 심장이 약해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아래에서 위로 피를 끌어올리는 힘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정맥환류장애죠. 이때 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심장을 도와주는 펌프가 있습니다. 바로 종아리 근육입니다. 이 종아리 펌프는 물이 고이는 신체 최하단에서 혈액을 밀어올리는 힘, 무려 심장의 7배에 해당하는 순환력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나 계단 오르기는 이 종아리 펌프를 가장 강력하게 작동시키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심장은 혈액을 내보내긴 쉬워도 다시 끌어들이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흡입력은 전체 혈류 환류의 10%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70% 이상은 종아리가 담당합니다. 그래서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것이죠. 인간은 원래 나무를 타고 절벽을 오르며 진화해온 존재입니다. 그래서 평지만 걷는 현대인의 생활은 오히려 종아리를 제대로 쓰지 못하게 만들죠. 하지만 단 5분의 계단 오르기만으로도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심장 피로도 회복, 혈압 감소, 산소 섭취량 증가, 심지어 집중력까지 좋아지는 효과가 보고됐습니다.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을까 걱정되신다고요? 느리게 오르면 괜찮습니다. 오히려 관절에 무리를 덜 주고 근육은 더 잘 자극합니다. 계단 오르기는 단순한 다이어트 운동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혈류순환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되살리는 기초 체력 복구 운동에 가깝습니다. 박정혜님 63세. 수년간 다리 부종과 야간쥐로 고생하셨지만 하루 4층 계단 오르기를 5회씩 실천하며 종아리 둘레 2cm가 줄고 하지정맥류 증상이 완화됐습니다. 이성우님 50세의 그래픽 디자이너입니다. 앉아서 일하던 시간만 10시간. 점심 저녁 시간에 25층 계단을 오르며 혈압이 5주 만에 14mm 머큐리 감소하고 수면 질도 좋아졌습니다. 정은혜님 68세. 무릎 관절염이 있어 평지는 걸을 수 있었지만 늘 통증이 동반됐습니다. 1단을 천천히 오르는 운동을 6주간 하시면서 무릎의 통증이 절반으로 줄고 유연성이 되살아났습니다. 오늘부터 하루 한 칸 시작해보세요. 나이 들었다고 해서 아픈 게 당연한 건 아닙니다. 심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열심히 일하고 있어. 이제 너도 한 칸만 올라줘. 이제 계단 오르기가 우리 몸에 미치는 생리학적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맥 환류를 폭발적으로 높여줍니다. 심박 변동성이 향상됩니다. 산소 섭취량이 증가합니다. 무릎과 엉덩이의 근육을 동시에 강화합니다. 호르몬 샤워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뇌혈류가 증가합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지 계단을 오르는 것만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단 한 칸을 천천히 오르는 행동이 우리 몸의 순환계를 되살리고 정신 건강까지 영향을 줍니다. 지금까지 계단 오르기가 몸에 주는 생리학적 혜택과 흔한 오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계단 오르기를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구체적인 실전 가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 3회 5세트로 시작해 주차마다 세트를 늘려가며 호흡, 속도, 반복을 조절해보세요. 발끝 스트레칭, 발목 들기, 벽 스쿼트, 수분 섭취, 압박 스타킹. 이 모든 것들이 계단 운동의 효과를 더 크게 만들어줍니다. 많이 묻는 질문 6가지 기억하세요. 계단은 고혈압, 무릎 통증이 있어도 할 수 있습니다. 단 천천히 내려올 때는 엘리베이터를 쓰세요. 일주일에 150층 누적. 근육통이 오면 휴식. 지방은 12주부터 빠집니다. 계단 오르기는 걷기, 사이클, 조깅보다 혈류 순환에 훨씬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계단을 느리게 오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근육 펌프 작동 시간이 길어지고 심박수 과상승을 막으며 관절 압력을 줄이고 균형 감각이 향상되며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이제 일상 속에서 계단을 활용해 보세요. 지하철 2층만 오르기. 점심 직후 5층. 화장실 갈 때 1층 추가. OTT 광고 시간 계단 오르기. 백팩에 물병 넣고 걷기. 동료와 층수 경쟁. 스마트워치 알림 따라 한 층. SNS 챌린지. 압박 스타킹 찜질 루틴. 자기 전 발끝 올리기. 계단은 이제 운동입니다. 미래에는 의사에게 계단 처방전을 받는 시대가 됩니다. 앱, 보험, 센서 계단, 헬스케어 정책까지 모두 계단과 연결됩니다. 사람들은 심장이 모든 순환을 책임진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심장은 늘 발끝만 바라보며 도움을 기다려왔습니다. 심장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나는 10만 번 뛰었어. 이제 내가 한 칸만 올라주면 돼. 계단에 서서 첫 발을 딛는 순간 70%의 순환력을 담당하는 종아리 펌프가 깨어납니다. 다리가 따뜻해지고 얼굴에 혈색이 돌고 머릿속이 맑아집니다. 오늘 오를 그 한 칸이 10년 뒤에도 당신이 걷고 웃고 여행할 수 있게 만드는 작은 기적입니다. 계단은 늘 그 자리에 있습니다. 지금 한 칸만 올라보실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음 건강 미션도 함께 해주세요. 저는 계단 위에서 다시 뵙겠습니다.